동의보감에 280여 개의 활용 방법이 나오는 도라지, 인삼보다 사포닌 함량이 많다는 도라지, 구중구포로 사포닌과 폴리페놀이 더욱 증가한 흑도라지를 사용하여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손으로 만든 보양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광대학교 한국문화학 예다학 박사 수료생인 이재금 불자님께서 차음식과 약선 발효음식을 공부하면서 동의보감에서 무병장수 건강법으로 우리 몸의 정기신을 보양하는 양생법으로 발효식품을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흑도라지는 인삼보다 더 좋다고 할 정도로 사포닌, 이눌린, 폴리페놀, 비타민, 루테올린 성분 등이 함유되어 있어 기관지염, 호흡기 질환, 면역력 강화, 항염, 항암작용, 치매 예방, 뇌세포의 노화 억제, 혈액순환 개선 등의 큰 효과가 있습니다. 남편의 뒷바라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공부하게 된 양생법을 실제 우리의 건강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자 양생발효식품 흑도라지 조청 사업을 시작한 이재금 불자님, 어떤 내용인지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건강한 신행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불자TV 구독은 응원, 알림 설정은 약속입니다. 불자TV.
네, 안녕하십니까. 양생발효식품연구소 소장 이재금입니다. 요즘 개명을 해서 이정연으로도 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 식품을 연구한 게 한 5년 됐습니다. 왜냐면 저희 남편께서 지병으로 암으로 오랫동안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식품 쪽으로 이렇게 관심을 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또 전공 과목도 차와 관련된 차 발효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차 발효식품 쪽으로 연구를 해서 양생이라는 그 논문 제목을 가지고 하다 보니 양생 발효식품 연구소 이렇게 명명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양생이라는 개념을 잘 모르셔요. <laughs> 양생이 뭐죠? 그래요. 양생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생명을 보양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약선이라는 말이죠. 약선은 약초로 만든 음식을 가지고 약선이라 하지만 이 양생은 약선 후에 학문적인 깊이가 더 높은 업그레이드된 그런 단어입니다. 황제의 내경에서 양생, 일명 섭생이라고도 하고 도생이라고 하기도 하고 황제내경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또 동의보감에서도 그 양생이라는 말이 주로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양생이 뭐냐고 자꾸 질문했을 때는 정말 이게 너무 난감해요. 내가 너무 어려운 단어로 이거를 정했는가. 사실 이거 알고 보면은 너무나 좋은 단어예요. 진짜 가치가 있는 단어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주품목이 흑도라지 조청으로 하는데, 흑도라지 조청에 말하자면 기본으로 인삼이 들어가는데, 시중에서 나오는 거 보면 뭐 인삼을 포함한 흑도라지 조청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인삼이라든가 거기 흑도라지 조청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은 전부 다 양생에 관한 거예요. 이게 양생에 관한 건데 12가지가 들어가요. 기본적으로 배, 생강, 인삼은 들어가고 플러스 알파해서 전남대 저 멘토 교수님, 한 교수님하고 연구를 해서 이렇게 이제 만든 제품이에요. 그 양생이라는 단어가 사실 하나하나 그 학문적 깊이가 들어가면은 너무나 이거 2시간을 떠들어도 다 못해요. 이게 예를 들어서 섭생이라는 거 쉽게 얘기를 해서 섭생, 우리 사람이 잠자는 시간 따로 있고 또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다 이게 잠잘 땐 또 편히 쉬어야 되고 또 밥 먹을 땐 또 이렇게 밥 먹는 시간이 있고 또 일할 때 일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런 게 섭생이거든요. 그런 섭생에 관련돼서 요런 한약 재료를 맞춰서 이게 제품을 만든 것입니다. 흑도라지 조청. 그리고 저는 독창성이 있는 게 뭐냐면은 옛날 전통 방식으로 수제로 해요. 하나서부터 10가지. 식자재는 물로거니와 이게 뭐야, 그 엿질금 있죠. 엿질금도 제가 그 저 전라도에서 쌀보리를 구해가지고 겨울에 다 제가 그 엿질금을 구해서 싹을 내서 방앗간에 갈아서 그걸 가지고 제가 다 당화를 시켜서 이제 조청을 굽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것도 가마솥에다 해요. 이틀 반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여느 그 도라지 조청하고는 좀 차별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양생이라 그러니까 그 의미를 몰라가지고 조금 거리감을 두긴 하는데, 이걸 드신 분들은 정말이지 많은 효과를 많이 보시고 뜨문뜨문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신감도 있고 좀 보람도 있고, 아 이렇구나. 그래서 제가 이 품목을 정했습니다. 흑도라지 조청하면 일단 원재료인 도라지에 대한 어떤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이 도라지는 일명 한명으로는 길경이라고 해요. 이 도라지만의 그 효능은 폐에 작용해서 그 담을 변하게 하고 해수라든가 다담이라든가 혹은 당각 그 불쾌 증상에 작용해서 갈표약과 같이 이용하면 그 외사에 일으키는 그 담 있잖아요. 담 절리고 할 때 그때 치료하는 최고의 효과가 있다고 이 도라지의 그 논문 발표가 그렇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논문 발표에는 임상 실험 데이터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건 확실한 겁니다. 제가 뭐 이렇게 추측을 해서 효과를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 논문에 발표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도라지가 제가 그 직장에 다닐 때 그 기관지염으로 계속 2년마다 건강검진을 받으면 기관지염증이 계속 그 계급이 있었어요. 그렇게 체크가 돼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거 꾸준히 먹지도 않고 할 때마다 맛만 봤는데 지난해에 제가 이 기관지 염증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실버홈 노인네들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도라지의 효능은 이게 호흡기 질환에 좋은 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간 나쁜 사람들이죠. 저는 도라지가 2년 내지 3년까지만 기르는 줄 알았는데 제가 며칠 전에 제가 그 논문을 보다 보니까 이 도라지도 다년생이 있더라고요. 14년, 뭐 12년 된 도라지가 있더라고요. 어디에 있냐면 우리나라 거창이라든가 저런 경남 쪽에 있더라고요. 그런 도라지는 이 간에 안 좋은, 간에 염증이 있죠. 간에 염증에 있는 사람들은 다년생 도라지 추출액을 먹는 게 가장 으뜸이 된 효과가 좋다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코로나 있죠. 면역력에 진짜 좋대요. 뭐 여자하고 감기하고는 면역력이 없다 하잖아요. 그런데 청국장하고 이 도라지는 얼마 전에 그 서울대학교 식품학회지에 발표됐는데 이 코로나 면역력이 좋다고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시는 신부님 한 분은 하루에 7,000개가 그 청국장 가루가 팔려요. 그게 이 코로나의 면역력. 그래서 이 도라지하고 청국장하고 청국장 가루는 앞으로 좀 많이 비전이 있고요. 또 저는 도라지 가루를 가지고 혼합 음료로, 이 도라지를 가지고 혼합 음료로 한번 좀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더 이상 요즘 시기에 더 이상 좋은 제품이 저는 도라지라고 합니다.
그럼 도라지 효능을 요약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 호흡기 질환.
예.
호흡기 질환, 고란 폐염증.
네.
제가 연구도 좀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호흡기 질환에 좋은 거는 확실하게 나왔고요.
예.
일단 그리고 면역력 좋고 또 간에 그거는 이제 다년생 그렇습니다. 이 제조 과정은요, 흑도라지라 그래서 흑도라지가 있습니다. 자생하는 흑도라지가 있어요. 정말 산삼처럼 귀한 게 산에 흑도라지가 있습니다. 그 흑도라지가 아니고 일반 도라지를 증숙시켜서 흑도라지를 만듭니다. 그 증숙 과정은 어떻게 하냐면 구중구포를 합니다. 구중구포를 하는데 홍삼이 예전에 이슈화가 된 게 그 증숙하는 과정에서 잘해야지, 이 도라지도 마찬가지예요. 증숙하는 과정이 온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거를 해서 구중구포를 해야 돼요. 증숙을 잘해서 완전하게 그 흑도라지를 만들어서 그 추출액을 가지고 이제 조청을 만드는데 그 조청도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그 엿질금을 만들어서 그 조청을 만들어서 그 흑도라지 추출액하고 그 조청하고 섞어서 그 가마솥에다가 저는 조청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수제죠. 저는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수제입니다. 이거 기계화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장작불 떼가지고 합니다.
그런 콩이고 이렇게 조청 원료도 다 직접 농사 짓는 걸로.
네네. 콩도 요즘 나오는 면에서 많이들 나와가지고 잔 콩이 있어요. 그게 아니고 저는 이거 메주콩이라고 굵어요. 제가 그 콩도 청국장을 띄워봤지만 정말 맛이 나더라고요. 정말 식자재가 좋아야 되겠더라고요. 이 굵은 콩 가지고 이 청국장을 끓여놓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요 뒤에 밭이 있어요. 700평 가까이 있는데 제가 직접 콩 농사를 지어가지고 제가 떨어서 그거 많지만 제가 메주를 띄워요. 더 필요하다 하더라도 제가 믿지를 못하겠어요. <laughs> 메주 같은 거 전혀 안 사요. 그거 메주 쏜 양만큼만 제가 된장을 만들어서 팔되 예약 접수해서 팔고, 이 조청도 그래요. 이 수제 조청으로 만들다 보니까 많은 양을 만들 수가 없어서 예약 접수를 받아서 판매를 하고, 이 도라지 제품이 인삼과 같이 그 기능성 식품으로 인정받지를 여태까지 잘 못했어요. 인삼처럼 그 부가가치를 높일 수 없는 그런 상태였는데, 요즘 이제 코로나가 이제 시기만큼 이 도라지에 대한 관심도 많고 연구도 많이 해서 이제 차차차 이제 체계적으로 확립이 돼서 이제 제품의 어떤 균질성이 떨어지지 않게 이제 요즘은 그 임상적인 어떤 결과도 많이 배출되고, 이제 앞으로는 이 도라지에 대한 어떤 그 건강식품이 비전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구상하고 있는 게 혼합 음료 쪽으로도 생각을 해보고 할 거예요. 가루를 이용해서 우리 식혜 만들듯이 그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도라지를 증숙시켜서 추출기 내는 곳이 이제 여기입니다. 추출기에다가 이틀을 추출 액기스를 여기서 냅니다. 내가지고 이제 가마솥에다가 불로 떼서 이제 농축을 시키는 과정입니다. 도라지 조청은 일반 도라지보다 그 사포닌이 1.2배가 더 많고, 그 효능 면에서도 호흡기 질환의 그 염증이라든가 또 기관지 염증, 또 폐염증 이런 건 아주 탁월하게 좋습니다.